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거는 베지밀 A입니다. 예, 정식품에서 나온 거고요. 베지밀 에이 아주 오래된 그 유명한 제품이죠. 정식품이란 글씨가 안 보여. 음, 하여튼 에, 베지밀 에이 유통기한 상당 표시되어 있고, 유통기한이 상당히 깁니다. 에, 베지밀 이제 뭐 멸균해서 뭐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반 우유하고는 다르죠. 콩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멸균했고, 음, 두유액이 구십육 퍼센트, 뚜유 뚜유 뚜유, 정백당, 대두유 등이 들어있고요. 뭐 다양한 합성 뭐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어디 있어? 네, 정식품 해가지고 여기 사장인가 회장님이 되게 유명, 저 유명하고 좀 존경받는 그런 분이라고 예전에 뭐 엠비씨 성공시대인가 거기서 다큐멘터리 본 적이 있는데 또 뭐 괜찮은 회사인가 보더라고요. 영양성분을 보시면 열량은 백십 킬로칼로리, 탄수화물은, 어, 탄수화물 당류가 육 그램으로 이렇게 음료수 치고는 높은 편은 아니죠. 에, 단백질, 지방, 포화지방, 전체적으로 나트륨도 낮은 편이고, 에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영양성분도요. 이건 좀 따뜻하게 드셔야 가장 좋은데 지금은 그냥 데워서 먹기 귀찮아서 찬 걸로 먹습니다. 편의점 같은 데 가시면 찬 것도 팔지만 따뜻한 것도 아마 그 보관하는 데다가 보관해 가지고요 판매를 하지요. 어, 이렇게 안 열려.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어우, 어, 힘들어. <laughs> 이거 뭘로 열지? 아, 이거 수건이 있네요, 다행히. 어, 수건으로 열었다. 에, 어이구 힘들어라. 에, 입구는 상당히 작고요. 뭐 콜라병 그런 거보다 같은 건가? 큰 사이즈인가? 그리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뭐라 그럴까? 우유보다는 약간 그 약간 좀 진한 색이죠. 예, 약간 우유에다가 검은색 물방울을 한 방울 살짝 섞은 거? <laughs> 그 정도의 느낌이고요. 맛은 뭐, 아니, 맛이란다. 냄새는 뭐 거의 안 나고요. 아, 좀 상당히 뭐라고 그럴까, 우유에 비해서 더 진한 느낌이고요. 뭐 고소한 맛도 살짝 나고, 예. 아, 뭐 아이들도 되게 좋고, 예, 또 뭐 담백한 맛이 있고, 별 뭐 짠맛이나 단맛, 단맛은 살짝 느껴지는데 짠맛은 별로 이렇게 느껴지진 않네요. 음. 하여튼 몸에 좋은 콩이라고 하면 이제 그 뭐 식물의 고기라고도 그러잖아요. 예, 거기서 한 그건데 두부와 함께 좋은데 샌드위치 먹으면서 생각나서 하나 뜯어서 먹고 있습니다. 음. 그냥 차게 드시는 것보다 전자레인지 같은 데다가 살짝 돌, 그러니까 이 병에다 하지 마시고요. 그냥 그 플라스틱 그릇에 놓고 살짝 데우시면 뜨뜻할 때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네. 좀 참고하셔서 베지밀 에이 몸에도 좋고 건강도 좋고 멸균 상품이라서 유통기한도 길고, 이렇게 유리병 돼 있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종이팩 있죠? 네, 그걸로 돼 있는 제품도 있으니까 아마 고기도 싸긴 쌀 겁니다. 요거 하나에 보통 한 천 원 조금 더 받죠? 네, 또 참고하셔서 몸에 좋은 거 콩 많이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